빈티지 감성 폭발 거실 분위기 확 바뀜. 쇼파커버. 이 제품은 빈티지 플러시 소파예요. 이 소파는 사 인용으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거실을 한층 더 멋스럽게 만들어준답니다. 타트 직조 공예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다만 방수 기능은 없으니 주의가 필요할 것 같아요. 가을과 겨울에 딱 맞는 따뜻한 느낌의 인테리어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. 이 제품은 양면용 소파 커버인데요. 사 인용 소파에 딱 맞는 스타일리시한 아이템이에요. 이 제품은 백 퍼센트 폴리에스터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내구성이 뛰어나요. anti-slip 기능이 있어서 소파 위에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가을과 겨울 시즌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modular 소파에 적합해요. 방수 기능은 없지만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매력적인 커버입니다. 인테리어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꼭 고려해보세요. 이 격자 무늬 장식 미끄럼 방지 소파 커버는 정말 매력적이에요. 고급스러운 타트 직조 공예로 만들어져 있어서 소파를 한층 더 세련되게 변신시켜줍니다. 특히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소파 위에서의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기계 세척도 가능하니 관리가 간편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되어 일 인용부터 사 인용까지 모두 잘 맞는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